<목소리> 야, 야 저불, 감독님 이거 좀 들어주세요. 예? 저요? 아, 저요? 아, 저 왜요? 아, 저, 아, 저는 아, 왜요? 아, 저요? 어. 아, 예 저요? 아이라고이게팀이야 아, 저... 이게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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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현영도 왔는데 이현 어. <laughs> 이현영. 아 안녕 하세요 감독님. <laughs> <laughs> 이게팀이야 <이겨 치미야>! 감독님. <laughs> <laughs> 아, 어이거 털쳐 넣어? 너너 털쳐 너 너가 세력이시냐? 발 뭐? 니도 광탈했잖아. 니가 한 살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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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미안해 미안해 우리 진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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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세팅 좀 하겠습니다.